우림피티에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우림피티에스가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감속기를 공급한 이력으로요, 아틀라스 관련주로 꼽히면서요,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금요일 오전장 상한가를 찍는 급등이 나왔고요. 12월부터 거침없는 상승세 속에서요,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일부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우림피티에스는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구동의 핵심적인 감속기를 공급한 이력이 있는데요. 아틀라스 공개 및 상용화 기대감이 확산되면서요, 로봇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의 수혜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주가 상승의 훈풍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10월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이어가며 오늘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주가는요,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상승 과정 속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배팅방 잠깐 확인하시고 우림피티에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첫날 1월 2일에는요, 쎄트렉 아이와 그래피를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시초가 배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쎄트렉 아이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1월 5일 월요일에는요, 아주 IB투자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추천드렸습니다. 아주 IB투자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매수가 대비 10% 역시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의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1월 6일 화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와 PS일렉트로닉스를 추천드렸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PS 일렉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떠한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자, 1월 7일 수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와 두산 로보틱스를 추천드렸고요. 두산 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현대오토에버도 역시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1월 8일 목요일에는요, 로킷 헬스케어, G2G 바이오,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을 추천드렸습니다. 로킷 헬스케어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G2G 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11%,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매수가 대비 12% 각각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 주식파파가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매도 사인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못하실 수가 전혀 없습니다. 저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요, 제 타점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월 9일 금요일은 어땠는지 마저 확인하겠습니다. 사이닉 솔루션을 추천드렸고요. 사이닉 솔루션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바로 주식파파와 함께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요, 매일매일 시초가 공략으로 오전에 꾸준한 수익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고수익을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2026년 주식파파와 함께 대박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자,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림피티에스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자, 금요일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만큼 자, 우에 또 천장이 없습니다. 그죠? 우에 저항 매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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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자, 문제는 지지라인을 어디로 잡고 볼 거냐예요. 왜냐면요, 주가는 얼마든지 더 올라갈 수 있지만요, 그 끝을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그죠? 꺾이는 자리가 그냥 고점인 거예요. 그런데 그 꺾이는 자리는 어떻게 합니까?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무도 고점을 알지 못합니다. 물론 아, 여기가 그냥 고점이겠지, 그냥 느낌만, 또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거래량까지 살펴보면 알겠죠. 또한 주가 파동을 활용해서요, 상승 이후 쌍봉을 치는 고점 자리, 요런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는 있겠죠. 맞습니까? 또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그런 모습이 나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죠. 지금은 그 방법을 가지고 계속 끌고 가야 하는 겁니다. 왜냐고요? 지금은 2만 원이지만, 그죠? 이제 2만 원 찍고 오늘 자, 금요일 18,470원 마감을 했습니다만 다시 월요일에 2만원, 또 21,000원, 22,000원, 나아가 25,000원, 3만원, 4만원, 5만원 계속 갈 수 있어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물론 만족하고 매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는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자, 첫 번째 뭐가 따라가야죠? 거래량이 같이 살아나야겠죠. 거래량이 주가는 계속적으로 고점을 돌파하고 사상 최고가 갱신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든다? 자, 그러면 그때 매도 한번 들어가주면 되고요. 또한 파동을 활용해서요, 이렇게 쌍봉이 만들어지는 자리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왜냐고요? 최고점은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렇게 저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예측하고 분석을 하다 보면 우리가 고점을 잡아낼 수도 있겠지만 정확한 고점은 알지 못해요. 시간이 지나야 아, 그 자리가 고점이었구나. 아, 여기가 저점이었구나. 알 수 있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고점을 예측해서 중요한 것은 나눠서 매도해야 돼요. 여기가 고점이겠지 하고 매도를 했는데 계속 올라가면은 어떡하실 겁니까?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예요. 뒤늦게 고점 매수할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자, 우림피티에스 주주 여러분, 강력하게 홀딩을 하되 기술적으로 우리가 충분히 이제 분할 나눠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한호가의 덜컥 매수, 한호가의 덜컥 매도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요, 시초가 매수하시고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 그때 그냥 바로 매도를 하세요. 저는 차라리 그거를 권장합니다. 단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린 PTS는 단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또는 스윙, 중장기적으로 가는 흐름 속에서는요, 현실적 실리적으로 파동에 맞춰서 가야 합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동안 거래량 수급을 체크하면서요, 또 주가가 꺾이는 자리에서 매도하고, 또 눌렀다가 지지받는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하고, 또 돌리는 과정 속에서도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풀어가야 하거든요. 자, 그것을 제가 영상으로 하나하나 교육도 시켜드리고 할 수 있겠지만요, 결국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최적 최고의 확률 좋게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위해서 010-2265-8867 이쪽으로 종목명 우림피티에스, 좀 글자가 종목명이 길죠. 자, 우림피티에스 또는 우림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검색 분류해서요, 우림피티에스 투자 전략 정보, 그리고 단기 및 스윙 중장기 관점의 타점 매수 매도 디테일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미리 신청해두세요. 아셨죠? 자, 아울러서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이제 주봉이 마감을 했지 않습니까? 매주 금요일에 주봉이 마감하잖아요. 어떻습니까? 파란선 5주선을 가파르게 타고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주중에 뭐 월화수목 금 중에 5주선을 잠깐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종가상 이렇게 또 끌어올릴 수도 있고요. 그죠? 올라가고 있지만 종가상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5주선의 종가상 주가가 위에 마감하는지 아래로 마감하는지 그걸 꼭 체크하셔서 단기적 대응 꼭 유념해서 참고하시면 가실 것 같고요. 자, 역시 전반적인 큰 흐름은 큰 탈이 없습니다. 점금 워낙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뭐 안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흥분하지 마시고 보유 물량은 잘 가지고 계시되 기술적 흐름에 따라서 나눠서 매도를 하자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내려오게 되면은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눌림목 구간 그리고 돌리는 자리에서 나눠서 매수하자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또한 현대차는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가요, CES 2016 최고 로봇에 뽑히면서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정밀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바로 우림피티에스가 지금까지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림피티에스 관계자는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초정밀 로봇용 감속기를 꾸준히 공급하고 있다면서요, 아직 대량 양산형 공급 단계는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발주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게 대량으로 양산이 공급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끝을 모르는 거예요. 아직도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는 종목한테 고점이 어디냐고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냥 ING 계속 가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타이트하게 분봉을 볼 수도 있겠지만 일봉상에서 주봉상에서 추이를 보면서 나눠서 매도하자. 또한 주가가 내려온다면 나눠서 매수하자. 자, 요 부분 꼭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우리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 방에서는요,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죠. 또한 종목별 10% 이상의 고수익을 내고 있고요. 저도 뭐 마음 같아서는 15%, 20%, 25% 상한가 막 끌고 가서 딱 상단에서 매도 때리고 싶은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함께 하신 분들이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해요. 맞습니까? 실전 투자와 이론은 다릅니다. 맞습니까? 저는 지난 26년간 실전 투자를 했고요. 또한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릴 겁니다. 자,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럴 건데요. 자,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 핵심 내용 빠르게 여러분들께 브리핑 하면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요, 1억을 만든다. 자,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자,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자, 이제는 우리가 생각을 했으니까요. 자, 좋은 생각을 했으면 이제 이것을 실행하고 달성을 해야겠죠. 어떻게 할까요? 자, 첫 번째, 수익이 필요하겠죠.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요, 엄청난 고수익이 아니라요, 하루에 5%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뭐 때론 1, 2%면 어떻습니까? 작은 수익도 감사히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죠. 하루에 5%의 꾸준한 수익이면 되는데요. 자, 하루에 5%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충분히 내실 수 있겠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 꾸준히 내고 있기 때문에요. 그 중에 5%는 충분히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내실 수 있을 거고요. 제 리딩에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산술적으로 100만원 가지고 하루에 5%라고 한다면 5만원의 수익이잖아요.
자, 5만원 가지고 1억을 벌려면 며칠이 걸립니까? 여러분 계산이 됩니까? 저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라는 것인데요. 자, 이를테면 100만원 가지고요. 하루에 5%면 첫째 날 5만원의 수익이 났겠죠. 그러면 최초 투자금과 플러스 해서 다음날 105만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고요. 그럼 105만원에 5%, 52,500원의 수익이 났겠죠. 그러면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게 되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260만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되면은요, 하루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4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700만원이 됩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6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800만원이 되는 원금 대비 18배가 수익이 나는 엄청난 놀라움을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죠? 자, 계속해서 이어가시면 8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4950만원이 되고요. 100일이 되기도 채 95거래일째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억 300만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하루에 5% 수익만으로도요, 100만원 가지고 1억을 만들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010-2265-8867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대신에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실전 투자 경력 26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을 겁니다. 그 더보기 글씨를 누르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펼쳐질 건데요. 설명란에 제가 링크 자세히 올려드릴게요. 링크 누르시면 파파 자동 세팅이 될 거고요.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설명란 하단부에 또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요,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문구를 통해서 링크를 올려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시티지가 펼쳐질 겁니다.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자, 우림피티에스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시초가, 배팅방, 이거 당연히 신청하셔야겠죠. 자, 히든 종목, 우리 시장을 이끌 산업별, 종목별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종목 뽑아드릴 거고요. 자, 종목 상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시고요.
연락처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출까지 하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글 시티지 적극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우림피티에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현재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목표가를 굳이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흐름 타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주식파파와 함께 2026년 대박 수익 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